이 세상에는 지혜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모략이 있고 전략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 사탄의 머리에서 나오는 계략과 전략이 있고 하나님의 지혜에서 나오는 모략이 있습니다. 문제는 사람들이 이것들 중에서 어느 것이 옳은지 어느 것이 나쁜 것인지 잘 알지 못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사탄의 모략이 아무리 천재적인 계략이라 하더라도 그것을 실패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해 주신다는 겁니다. 사탄의 계략은 천재적이지만 결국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앞에 그 천재적인 계략들은 깨지고 사라지게 돼 있습니다. 사탄은 죄를 짓게 할 때에 사람을 끌고 가지만은 사람들은 그 사탄의 계략에 끌려간다는 것을 잘 모릅니다. 천재적으로 끌고 가기 때문에 우리 사람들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되고 성령의 보호하심과 경영하심 있을 때에 천재적인 사탄의 계략은 드러나게 되고 그리고 깨뜨리고 이길 수 있게 됩니다. 성경에 압살롬이 나옵니다. 다윗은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해서 도망을 가게 되는데 이 압살롬이 어떻게 반역하게 되었고 반역자가 될 수밖에 없었던 그 원인과 이유가 어디에 있었을까? 가장 중요한 이유는 압살롬은 암논을 살해했습니다. 살인자가 되었어요. 이것은 십계명에 나오는 살인하지 말라라고 하는 죄를 범한 것입니다. 그런데 죄를 짓고도 죄를 인정하지 않았고, 그리고 다윗이 아버지로서 아들 압살롬의 잘못을 바로 책망하지 않고 그리고 징계하지 않고 책임을 묻지 않았고 덮어버렸습니다. 큰 죄를 지었는데 전혀 그 책임을 묻지 않았던 그 결과로 압살롬은 반역자가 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가 읽었는데 본문 말씀의 그 배경을 이해하기 전에 앞부분을 먼저 스토리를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압살롬은 다윗이 가장 사랑하는 아들입니다. 그 아들이 암논을 죽이고 도망을 갔어요. 다윗은 도망간 아들을 생각하니 늘 마음이 그립고 슬픈 겁니다. 날마다 슬퍼하다가 3년이라고 하는 시간에 압살롬의 죄를 묻지 않고 있다가 요압을 통해서 데려오라 해서 압살롬이 옵니다.
다윗은 이러한 압살롬을 데려왔지만은 그동안에 있었던 잘못에 대해서 책망이나 그리고 가르쳐주지 않고 마음이 속상하고 마음이 슬픈 나머지 그냥 2년 동안 만나주지 않고 얼굴을 보지 않습니다. 2년 동안 아버지 다윗이 만나주지 않으니까 아들 압살롬이 어떻게 하느냐? 14장 30절 보겠습니다. 압살롬이 종들에게 요압에게 밭이 있는데 보리가 있으니까 거기다 불을 질러버려라. 그래서 종들이 가서 그 밭에 불을 질러버렸습니다. 이 무엇을 뜻합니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아버지를 만나주게 해주는 중간에 요압이 역할을 했는데 그 역할을 요압이 하지 않으니까 불을 질러버리는 거예요. 즉 반항을 하고 반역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교훈을 깨닫게 됩니다. 사람은 자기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뉘우치지 못하게 되면 어떤 특징이 나타나느냐? 더 악해진다는 겁니다. 잘못을 깨닫지 못하고 회개하지 않는 사람, 자기 잘못을 알지 못하는 사람의 특징은 더 악해지게 되고 성격이 폭력적이 됩니다. 처음부터 악한 짓을 깨달았고 회개했다면은 악해지지는 않습니다. 성격이 폭력적으로까지는 가지 않습니다. 자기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회개하지 않고 뉘우치지 못하면 폭력적이게 되고 가정의 작은 폭력이 사회와 국가에까지 영향을 끼치게 되는 겁니다. 오늘날 최근에 사회가 심각한 문제를 가지고 있는데 그 가운데 폭력입니다. 연인 간의 폭력, 가정에서의 폭력, 부부 간의 폭력, 친구 간의 폭력. 폭력이 결국은 개인적인 문제를 벗어나서 사회의 문제가 되고 국가의 문제가 되는 겁니다. 압살롬이 바로 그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죄의 결과로 말미암아 회개하지 않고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덮어버리니까 결국은 온 이스라엘에게 화를 당하게 되는 반역자의 길을 가게 되는 겁니다. 결국은 다윗은 못 이긴 척하면서 압살롬을 불러올라 합니다. 압살롬을 이제 만났을 때에 잘못을 알리고 회개부터 회개하라고 죄를 강력하게 가르쳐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않고 아들 압살롬을 만나면서 안고 입을 맞추면서 화해하는 모습처럼 보여줍니다. 14장 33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요압이 왕께 나아가서 그에게 아뢰매 왕이 압살롬을 부르니 그가 왕께 나아가 그 앞에 얼굴을 땅에 대어 그에게 절하매 왕이 압살롬과 입을 맞추니라. 언뜻 보면은 화해하는 것 같고 용서해 주는 것 같지만 사실 이 말씀에서 화해도 아니고 용서도 아니고 진정한 회개도 없습니다. 또 이렇게 그냥 넘어가는데 이 일로 말미암아 압살롬이 반역자의 길로 이제 시작하는 반역자의 기회를 주는 셈이 됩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 문제들을 안고 살아갑니다. 과거나 현재나 미래에도, 그리고 다윗도 요압이라는 장군도 압살롬이라는 아들도 다 문제를 안고 살아갑니다. 문제를 안고 살아가지만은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완전하지 않기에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그리고 어떻게 살아갑니까? 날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머리 숙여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엎드렸다면 오늘 압살롬이 다윗 앞에 얼굴을 땅에 대고 절을 하며 엎드렸는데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살아간다고 한다면 과연 무엇을 생각하고 있습니까? 무엇을 꿈꾸고 있습니까? 다윗은 지금 머리 숙여 엎드린 압살롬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 전혀 몰랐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날마다 엎드린다면 그러면 과연 우리의 마음에 어떤 마음을 품고 살아가고 있는가? 압살롬은 과연 다윗 앞에서 어떤 생각을 품고 있었을까? 한번 보겠습니다. 15장 1절 보면은 그 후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 후에 이 압살롬은 자기를 위하여, 압살롬은 그 후에 어떻게 행하고 있습니까? 자기를 위해 살아갑니다. 자기를 위해서 병거와 말들을 준비하고 호위병을 앞세워서 사람들에게 외적으로 화려하게, 압살롬은 이 외형적으로만이라도 화려한 사람이에요. 아주 멋있고 최고의 멋을 가지고 있는 외형을 가지고 있는데 그 모습에다가 그리고 말과 병거들과 호위병까지 두고 있으니 사람들이 보았을 때는 매력적입니다. 화려합니다. 외모가 출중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왕에게 말씀하신 것 중에 왕들에게 병거와 말들을 세우지 말라고 하셨어요. 왜 그런가 하면 병거와 말들은 이 무기를 뜻하는데 무기를 갖게 되면은 무기를 의지하기 때문에 무기를 의지하지 말라고 말과 병거를 세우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럼 무기를 의지하게 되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압살롬은 전형적으로 지금 병거와 말들을 준비하고 호위병을 세웠다는 것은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전형적으로 인간적인 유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간적인 모습, 세속적인 모습이에요. 이방 왕들은, 이방 세상의 권력자들, 세상의 왕들은 군대의 힘으로 나라를 통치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은 군대와 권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 방법으로 믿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다스리는 겁니다. 15장 6절 보십시오. 또 압살롬은 어떻게 하느냐? 보면 말입니다. 앞부분에 자막에는 없지만 이른 아침부터 일어나서 성문 곁에 서서 사람들을 만나는데 백성들의 마음을 훔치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사람의 마음을 압살롬이 훔치니라. 자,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이제 왕께 재판을 청하기 위해서 재판하러 가는데 하나님은 재판을 할 때 어떤 재판이냐? 하나님 말씀대로 재판하게 되면은 옳은 것은 옳다, 나쁜 것은 나쁘다 결판이 납니다. 그런데 압살롬은 옳다, 그르다 결론을 내려주지 않고 두리뭉실하게 융통성을 갖습니다. 그럴 수도 있어. 그럴 수도 있지 하면서 호감을 갖게 되고 죄에 대한, 잘못에 대한, 그런 옳은 것에 대한, 옳고 그름에 대한 판결을 내리지 않고 두리뭉실하게 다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매력을 느끼는 거예요. 그동안 다윗은 어떻게 해왔습니까? 말씀에 순종을 하고 말씀으로 통치하는 방법에 그렇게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그런데 압살롬의 모습은 전혀 그 방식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스리고 통치하는 다윗은 융통성도 없고 재미가 없습니다. 그러나 압살롬이 하는 것을 보니까 화려하고 멋있고 융통성이 있고 재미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융통성이 있고 재미있고 화려한 압살롬에게 마음을 뺏기게 되고 매력을 느끼게 된 것은 하나님의 방법보다도 인간적인 방법이 더 좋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방법보다도 세상적인 방법이 쉽고 더 멋있고 화려하다라고 느끼는 순간에 하나님의 방법을 잃어버리고 세상으로 흘러 떠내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비극입니다.
자막에 나오지 않지만 앞에 있는 5절에도 보면은 압살롬은 사람들에게 가까이 가서 손을 펴고 붙들어주고 그들에게 입을 맞춰주고 친절하게 대해주니까 다윗과 비교되는 거예요. 다른 귀족들과 비교가 됩니다. 그래서 마음이 뺏기는 거예요. 압살롬은 그렇게 해서 백성들의 마음을 훔쳤던 것입니다. 또한 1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제사 드릴 때에 압살롬이 사람을 보내 다윗의 모사 길로 사람 아히도벨을 그의 성읍 길로에서 청하여 온지라. 반역하는 일이 커가매 압살롬에게로 돌아가는 백성이 많아지니라. 자, 여기서 천재적인 모략가 아히도벨이 등장을 합니다. 이 아히도벨은 다윗의 모사였는데 이 다윗의 모사 아히도벨도 생각해보니 압살롬이 훨씬 멋있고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다윗을 배신하고 압살롬 편에 섭니다. 그래서 반역하는 일에 금했는데 압살롬에게 돌아오는 백성들이 더 많아집니다. 그럼 이렇게 반역하는 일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이렇게 많이 따라갑니까? 분명히 성경은 반역하는 일이라고 못 박고 있는데 백성들은 왜 반역한 일에 동참을 하느냐는 겁니다. 아니, 몰라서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몰라서 잘못을 해도 그것은 죄는 죄입니다. 모르고 죄를 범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죄는 분명히 죄입니다. 또 한 가지, 다윗이 통치하는 방법이 마음에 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통치하는 방법이 실증났어요. 그래서 인간적이고 매력적이고 그리고 압살롬이 등장했을 때에 따라가는 겁니다. 이 말은 즉 백성들도 다윗을 배반했다는 겁니다. 등을 돌렸다는 겁니다. 다윗은 백성들에게도 배반을 당했습니다. 압살롬과 같은 유형이 있습니다. 압살롬 같은 사람, 아히도벨 같은 유형은 전형적으로 인간적인 세상적인 모델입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기 전에 어떤 특징이 일어나느냐 하면 하나님의 백성들조차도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세상을 쫓게 되고 세상의 왕들을 따르게 된다는 겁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은 세상의 힘을 쫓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생겨나게 되고 그리스도인들조차도 하나님의 자녀들조차도 세상의 힘을 쫓을 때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다는 것을 뜻합니다. 하나님의 방식이 답답하고 마음에 들지 않으니까 인간적이고 세속적인 방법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위기의 순간이 되고 마지막 때가 되면은 열방의 편에 서 있는 세상 사람들과 하나님의 편에 따르는 하나님의 사람들과 전쟁이 일어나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선한 싸움을 합니다. 그래서 선한 싸움을 할 때에 믿음을 지키는 싸움을 하게 되는 겁니다. 마지막 때가 가까우면은 지금은 보면 이념적인 싸움, 경제적인 싸움, 국토를 뺏고 뺏기는 싸움이지만 마지막 때가 되면은 믿음을 지키는 싸움을 하게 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지키는 싸움을 훈련하고 있고 자잘한 문제들 속에서 어떻게 믿음을 지켜야 되는지, 어떻게 믿음으로 행해야 되는가를 우리는 훈련받고 있고 하나님으로부터 배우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지키는 훈련을 시켜주고 계십니다. 이제 다윗은 압살롬을 피해서 도망을 가야 했습니다. 망명을 가야 합니다. 도망을 가게 되는데 야반도주를 해요. 도망가면서 왕궁에 10명의 후궁을 남겨놓고 첩보 통로를 할 수 있는 사람들 몇 사람을 남겨놓는데 제사장 사독과 그의 아들들 그리고 후새라고 하는 사람하고 그 요나단 몇몇 사람들을 남겨놓습니다. 다윗은 아들에게 지금 배반을 당하고 야반도주하는데 이 다윗의 마음은 어떨까? 어디 가서 하소연 못하면 말할 수 없어요. 치욕스러운 피난길을 갑니다. 가장 사랑했던 아들에게 배반을 당했으니까 어떻게 어디 가서 하소연을 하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시므이라는 사람이 따라오면서 계속 다윗을 저주합니다. 그리고 6절에 보면요, 신하들과 함께 갈 때 신하들에게 향해서 돌을 던집니다. 지금 망명의 길에 오른 다윗과 그 일행들에게 돌을 던지며 저주를 계속합니다. 그래서 신하들이 뭐라고 말하느냐 하면은 시므이를 죽여야 되겠습니다. 죽이겠습니다 하니까 다윗이 허락하지 않습니다. 다윗은 감정으로 문제를 해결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어려움 있고 정말 억울할 때에 감정으로 대할 때, 감정으로 대하면 집니다. 그럴 때일수록 냉정하게 마음을 다스리면서 감정으로 대하면 안 됩니다. 지금 다윗은 지금 망명길에 올랐지만 친위대 600명과 신하들이 있었기 때문에 시므이 정도는 충분히 죽일 수 있습니다. 제거할 수 있지만 제거하지 않습니다. 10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왕이 이르되 스루야의 아들아, 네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그가 저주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그에게 다윗을 저주하라 하심이니. 이 말은 무슨 뜻인가 하면 다윗이 이렇게 말합니다. 저 시므이가 나를 저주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시켰기 때문에 저주하는 것이다. 이렇게 받아들입니다.
누군가가 내게 욕을 하는데 심한 욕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욕하라고 시켰기 때문에 욕하는 것이다. 이렇게 지금 다윗이 받아들이고 있다. 시므이가 돌 던지고 저주할 때에 하나님께서 시므이에게 저주하라고 그리고 돌 던지라고 시켰다라는 겁니다. 이 말은 다윗은 다른 말로 말하면 나는 욕먹어도 산 존재이다. 나는 돌 맞아도 나는 변명할 수 없는 존재다라는 자기 자신의 죄성과 자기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그 모든 상황을 받아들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시므이가 무슨 욕을 했느냐 하면 7절 말씀에 보면은 피를 흘린 자여 하고 다윗에게 욕을 합니다. 피를 흘린 자여. 실제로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하고 우리아를 죽이기 위해서 전쟁터에 내보내고 우리아가 죽게 됩니다. 우리아가 피를 흘리면 죽게 됩니다. 결국은 다윗은 피 흘린 자입니다. 누군가가 우리에게 욕을 하고 저주 섞인 말을 할 때에 감정적으로 대하기 전에 왜 저 이야기를 할까? 왜 내가 저 이야기를 들어야 될까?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내게 깨우쳐주는 소리가 있다는 것을 기억한다면 우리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뜬금없이 욕을 먹어도 잘 소화해서 듣게 되면 기분이 덜 나쁘게 되고 유익도 얻을 수 있습니다. 다윗은 영적으로 민감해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묻고 갈 때에 하나님은 그를 통해서 하는 말을 징계의 소리로 들었던 것입니다. 12절 말씀에 보면은 혹시 하나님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주시리라. 저 저주의 소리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선으로 갚아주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을 가졌던 겁니다. 내가 지금 욕먹고 있지만, 내가 지금 도망가지만 하나님은 저 저주하는 소리를 내가 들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은 이제 나를 회복시켜 주시고 선으로 갚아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습니다. 여러분, 누군가로부터 억울한 일을 당했습니까? 어떤 경우에는 그래, 내가 이 억울한 일을 당할 수밖에 없어, 나는 죄인이야 라고 인정할 때 나는 이 욕을 먹음으로 인해서 그러나 하나님께서 선함으로 갚아주실 거야, 여호와께서 갚아주실 거야 라는 믿음을 가질 수 있길 바랍니다. 억울해도 여러분 고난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은 때로는 무력스럽고 답답할 수도 있겠지만 성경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삶이 오늘 그리스도인의 삶이다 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저주를 퍼부었던 시므이가 나중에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다윗 앞에 나와서 잘못을 빌게 되고 엎드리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엄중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상이 기회주의자들이 많지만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래도 진실하고 그럼에도 거룩해야 되고 그럼에도 신실하게 살라고 하십니다. 다윗은 그 소리를, 그 저주의 소리를 하나님의 뜻으로 겸손하게 받아들입니다. 17장 1절 2절. 아히도벨이 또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사람 12,000명을 택하셔서 오늘 밤에 내가 일어나서 다윗의 뒤에 추격하여 그가 고나고 힘이 빠졌을 때에 기습하여 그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도망하리니 내가 다윗 왕만 쳐 죽이고.
무섭게 하면
그러니까 아히도벨이 12,000명 군사만 주면 내가 해결하고 다윗을 죽이고 그렇게 돌아오겠습니다 이야기를 합니다. 기습하겠다는 거예요. 이것은 이 상황에서 너무나 기가 막힌 계략이었고 그리고 지혜로운 이야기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압살롬이 이 이야기를 듣고 너무 좋게 여겼어요. 와, 맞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여겼는데, 하지만 하나님은 사랑하시는 그 다윗을 이번에도 살려주는 길을 열어주십니다. 이 아히도벨은 어느 정도 두뇌를 가지고 있느냐 하면은 6장 22절에 보면은 아히도벨이 하는 말을 들어보면은 꼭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하는 것처럼 뛰어난 계략과 지혜를 말하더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이렇게 정확하고 예리한 아히도벨의 천재적인 계략을 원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사람이 계획을 세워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라고 믿는 믿음의 사람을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잠언 16장 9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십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너희들이 계획하고 사람이 마음의 계획이 있지만 그 길을 인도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다라고 믿는 믿음의 사람을 원하십니다. 압살롬은 아히도벨의 전략, 이 계획을 마음에 들어했습니다. 그런데 뜬금없이 5절 갑자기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압살롬이 이르되 아렉 사람 부르라.
후새도 부르라.
우리가 이제
그의 말도 듣자 하니라. 후새는 다윗이 남겨놓고 첩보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심어놓은 사람이에요. 다윗의 또 다른 이 지혜 전략가인데 남겨놓아서 후새가 압살롬을 편에 서서 일하는 충신인 것처럼 지금 위장을 하고 있는 사람인데 후새는 압살롬이 어떤 사람인가를 너무 잘 아는 거예요. 압살롬에게 말합니다. 그렇게 기습 공격하면 안 됩니다. 구름대와 같은 군대를 모아서 당신은 이제 앞으로 앞장서서 나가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도 압살롬이 마음에 드는 거예요. 더 마음에 드는 거예요. 왜냐하면 압살롬은 외적인 사람이에요. 외형적이고 세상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 자신이 돋보이는 것을 원합니다. 기고만장하고 그리고 가슴이 부풀어서 있는 그에게 과도한 영웅심을 심어주는 겁니다. 판단을 흐리게 했던 겁니다. 여러분, 허영심이 많고 그리고 과도하게 영웅심이 있는 사람은 실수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내 자신이 가진 것으로 허영을 떨고 내 작은 지식을 자랑하게 되면은 그 지식과 그 허영심 때문에 무너지게 되는 겁니다. 결국은 압살롬은 후새의 전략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 말씀이 14절 오늘 읽었던 본문의 내용입니다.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기를 아렉 사람 후새의 전략은 아히도벨의 전략보다 낫다 하니, 들어보니까 실제로는 뒤에 뒷부분에 한번 보시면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한, 즉 하나님께서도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 즉 계략이 좋다는 것을 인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좋은 계략을 물리치고 압살롬과 모든 사람들이 후새의 계략을 더 좋게, 더 낫게 여겼다. 그렇게 만들어버리신, 하나님이 사람들의 생각을 그렇게 만들어버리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음이더라. 여러분, 너무 놀랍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아히도벨의 전략보다도 후새의 전략을 낫게 해주셨어요. 더 뛰어나게 만드셨어요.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어떻게 되든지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부르짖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아멘.
이것이 우리의 신앙이라야 됩니다. 우리는 아히도벨의 방법이나 후새의 방법이나 이 두 가지 방법에서 선택할 때에 충돌이 일어나는데 믿음의 선택을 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선택한 자를 따르는 것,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를 따라야 된다는 겁니다.
눈앞에 이익을 쫓는 눈에 멀지 말고 인내하면서 견딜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아히도벨처럼 머리도 좋고 외모가 출중한 것도 좋습니다. 돈이 많고 권력을 가진 것도 좋지만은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으면 그 인생은 헛된 인생으로 끝납니다. 아히도벨은 자기 지혜만 믿고 세상적으로 하나님을 배반하고 세상을 움직이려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한번 결론을 이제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재능, 지혜, 아니면 물질이나 건강 어떻게 사용하고 있으십니까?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믿음에 세워져 있으십니까? 고린도전서 1장 28절 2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아멘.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구원을 받게 하시고 세상을 이기게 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때에 이번 한 주간 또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씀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